자, 바른 자세. 자, 오늘은 천체에 대하여서 합니다. 그래서 지부, 집주가 오니까 우주 이러잖아. 그럴 때 집우자, 왜 어떻게 해서 집우자가 되었는지 한번 볼게요. 자, 요것만 있으면 이거는 뭐라 그랬어요? 네, 집면이라고 그러죠. 돼지의 머리는요, 요게 없어야 돼요. 그냥 이렇게만 생기면 돼지의 머리예요. 근데 요게 위에 점이 오고 요게 있잖아요. 그럼 얘는 집면. 옛날에는 얘를 보고 갓머리라고 그랬어요. 옛날에 이제 요게 뭐냐 하면은 옛날에 선비들이 머리에 이렇게 쓰는데 옛날에는 남자들이 상투를 도와서 머리를 이렇게 묶어갖고 머리에 이렇게 있어서 그럼 요 상투 묶었는 요게 모자를 쓰면은 요게 들어갈 자리가 있어야 돼서 여기가 이거야. 요렇게 요 상투 틀었던 머리가 요 속에 볼록한 데 들어가는 거야. 그리고 이렇게 갓이 있었단 말이야, 쓰는 거. 그래서 그 모양을 하고 있었다. 그래서 갓머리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러는 이 갓머리라고도 하고 요즘은 집을 나타내는 글자이기 때문에 우리 집가 할 때는 여기에 돼지 시자가 들어가면은 집 가자가 되는 거죠. 그래서 집 요것만 있으면 집 면자인데 요거는 뭘까요? 요것만 있으면 뭘까요? 그렇죠. 그런데 이거 방패가 아닌데 얘는 끝이 갈고리로 돼가 있어요. 그러죠. 어조사 우자야. 그러니까 얘가 우자이니까 얘가 들어가는 글자는 음의 80%가 뭐가 된다 그랬어요? 우가 되었죠. 그래서 우 되었어요. 그래서 요거는 집안이라는 뜻이고 얘는 글자가 원래 우자이니까 집우라고 그랬어요. 그럼 이거는 얘도 역시 집자인데 얘는 무슨 글자이죠? 이거는 얘는 무슨 글자예요? 말미암을 유자인데 왜 유가 안 되고 얘는 우니까 우가 됐는데 얘는 그러면은 유이니까 우주가 아니라 우유 해야 될 텐데 유가 아니라 주가 되었죠. 그래서 이거 형성 문자는 얘가 우니까 얘가 들어간 것은 우가 되는 건 형성 문자라고 하는데 그 형성 문자는 글자의 80%를 차지합니다. 그래서 100%가 아니기 때문에 얘는 유자였었지만 얘는 얘랑 붙어서 주자로 음이 바뀐 거예요.
그래서 집주, 그래서 우주, 이 천체를 말하는 거죠. 자, 요거는 날일자인데 해일 이렇게 말을 해도 돼요. 자, 그래. 가야지. 정연이랑 라윤이 가세요. 자, 그래서 요거는 해일이라고도 하고요. 날일, 생일 이럴 때 오늘은 22일 할 때 날일자 이거 쓰는 거예요. 오늘은 내 생일이야 이럴 때도 날일자 이렇게 쓰고요. 자, 그러면 날일도 되고 해일도 되는 글자고, 얘는 하늘의 달 있죠. 달 월자이고요. 그러면은 해하고 달하고 합쳐지는 글자는 무슨 글자가 될까요? 아유, 똑똑해. 해가 뜨면은 세상이 어떻게 돼요? 환하게 밝죠. 조심해서 가세요. 자, 해도 달도 해가 떠도 세상이 환하고 밤에 달이 떠도 세상이 환해요. 그래서 해와 달이 뜨니까 세상이 밝다. 그래서 밝을 명이 돼요. 일이고 월이었던 글자 두 개가 합쳐지니까 뜻은 둘 다 밝으니까 밝다는 뜻이 오고 음은 바뀌어서 명 이렇게 되었어요. 아, 유현이는 참 명랑해요 이럴 때, 시우는 참 명랑하다 이럴 때 밝을 명자를 쓰는 겁니다. 자, 그런데 요거는 뭐예요? 얘만 있으면 뭐라 그랬죠?
비수비.
비수는 작고 날카로운 칼이어서 사람도 죽일 수 있는 이런 칼을 비수라고 그래요. 얘는 비수 비자인데 이거는 뭐냐 하면은요, 이 비수가 이렇게 뒤집어진 거예요. 이쪽에 올 때는 이렇게 왔는데 여기 이렇게 뒤집어져서 북녘 북자가 되는데, 우리 북녘 할 때는 얘처럼 기역이 아니라 기역이라고 그랬죠. 만약에 이걸 글씨를 쓰는데 시험에는 한자만 보는 것이 아니라, 재우야, 한자만 보는 것이 아니라 한글도 봐요. 그런데 얘를 이렇게 역자를 이렇게 쓰면 이거는 틀리는 겁니다. 자, 얘는 말 두자예요. 말이 뭐냐 하면은 사람이 하는, 우리 한글로 보면은요, 사람이 하는 우리 말도 말이라고 그러고, 따가닥따닥 타는 말도 말이라고 그러고, 얘도 말이라고 그러는데, 이거는 그러면은 타는 말일까요? 사람이 하는 말일까요? 또 다른 말이 있을까요?
또 다른 말이 있는데 이거는 뭐냐? 말이라는 이거는 뭐냐 하면은요. 곡식을 세는 단위. 요즘은 곡식 같은 거 몇 킬로, 1킬로, 10킬로, 20킬로 이렇게 곡식을 쌀 같은 거 살 때 킬로로 이렇게 하지만 옛날에는요. 홉도 있고 되도 있고 말두도 있고 섬이라고도 하는 이렇게. 그래서 이거는 우리 지금 그람, 킬로그램 이러는 것처럼 곡식을 세는 단위를 말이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그거는 말두자이고요. 얘는 7, 7이죠. 자, 얘는 요것만 있으면 이거는 뭐였어요?
날생.
날생이었는데 날생 위에 해 일이 오니까 해도 별인 거잖아요. 지구도 별이고 우리는 지구라는 별에 살고 있는 거야. 그래서 보세요. 별 성자. 얘는 생이었는데 선생님이 얘가 생자면은 얘가 들어가는 글자는 80%가 생이 된다 그랬잖아요. 음이 생이다 그랬는데 80%이지 100%가 아니기 때문에 얘는 여기에서는 성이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인공위성, 북두칠성 이럴 때 쓰는 별 성자예요. 그래서 북두칠성이고요. 얘는 자 보세요. 자, 선생님을 잘 보세요. 선생님이 다리를 벌리고 이렇게 서 있으면은 이게 무슨 자처럼 보여요? 사람 인자이고 한글로 보면은 뭐로 보이죠? 시옷. 자 봐. 선생님이 이렇게 서 있으면은 이런 모양이 된단 말이야. 자, 앞에 가서 보여줄게요. 다리를 이렇게 벌리고 이렇게 서니까 이게 시옷처럼, 유야, 시옷처럼 보여 안 보여?
안 보여요. 다리가 안 보여요.
자, 다리가 안 보여서 그럼 앞으로 갈게요. 자, 이러면은 뭐처럼 보여? 이게 시옷이잖아, 시옷. 자, 이게 시옷인데 이게 사람 인자야. 그러는데 보세요. 팔을 벌리니까 이렇게 있다가 팔을 벌리니까 더 넓어 보고 더 커지잖아. 그럼 이게 뭐예요?
큰데.
큰데, 큰 대자가 되는 거야. 자, 그래서 사람이 서 있는 모습, 뭐 이거는 사람 인자인데 사람이 서 있는 모습, 그걸 보고 글자를 만들었어요. 사람인이라는. 근데 사람이 팔을 이렇게 벌리니까 커 보여. 그래서 큰 대가 되었는데 여기 밑에 점이 왔어요. 그럼 뭐가 돼? 크다는 뜻은 똑같아요. 그래서 클대가 되었는, 클태가 되었죠. 그럼 클태가 되었는데 그러면은 점이 여기에 오지 않고 위에 오면은 뭐가 돼요?
그래서 이거 큰 대가 있는데 점이 위에 오면은 멍멍개견이고요. 점이 이렇게 밑에 오게 되면은 클태, 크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옛날에 고구려 시대에는요, 대학을 태학이라고 그랬어요. 태학이라고 그랬어요. 그러는데 태학이라고 부르기는 태학, 이렇게 대학을 태학이라고 부르면서 글자는요, 태자를 쓰지 않고 대자를 썼어요. 그래서 큰 대자를 쓰고 태학, 태학이라고 그래서 대학교를, 요즘 지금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 할 때 그 대학을 의미해요. 그래서 옛날에는 소학이 있었고 태학 그러면은 대학교를 의미했어요. 자, 그래서 요거는 변양자 와서 태양, 하늘에 떠 있는 요런 것들은 다 하늘에 떠 있는 것들이죠. 얘는 보세요. 감언이설, 그래서 달감 말씀언 이로울리 말씀설, 그래서 감언이설이라는 말은 달콤한 말로 사람을 유혹하는 거. 속임수라든지, 야 세훈아 선생님 말 잘 들으면은 선생님이 맛있는 거 많이 사줄게 막 이렇게 한다든지, 좋은 거 그 정도는 그래도 괜찮아요. 뭐 이렇게 너 나한테 1,000원만 주면은 선생님이 10,000원 줄게 불려가지고 그럴 수가 없어. 이러는 거 속임수, 이럴 때 감언이설이라고 그러고요. 설상가상, 이런 눈 위에 서리가 더한다. 그래서 자, 눈만 내려도 길이 미끄러워서 다니기가 어려워요. 그러는데 그 위에 눈이 내려서 이게 채 녹지도 않았는데 그래서 살짝 얼었는데 그 위에 또 서리가 내렸어. 서리는 뭐냐 하면은요, 낮과 밤의 기온차가 굉장히 많은 날 새벽에 내리는 건데 나무나 지붕 위나 장독대 이런 데에 서리가 내려 있으면은 꼭 눈이 내린 것 같은데 눈하고는 다른 서리예요. 그럼 여름에는 이슬이었던 것이 겨울에는 추우니까 이슬이 내리다가 서리가 돼버린 거야. 자, 그래서 꽁꽁 얼어버리는 거야. 그래서 안 그래도 눈이 내린 것만으로도 길이 미끄러워서 다니기 어려워. 나쁜 상황이다 이 말이에요. 그런데 그 위에 서리까지 내려버리면은 얼었는 그 위에 또 얼어버리니까 정말 조심해. 미끄러워서 다닐 수가 없어. 그래서 설상가상이라는 말은 안 좋은 것 위에 또 안 좋은 것이 더한 것을 설상가상이라고 그럽니다. 자, 이 창모방패순, 그래서 모순이라는 말은 뭐냐 하면은 앞뒤 말이 맞지 않는 것을 말도 안 돼, 말도 안 되는 말을 하고 있네. 이것을 모순이라고 합니다. 모순이라고 그럽니다. 자, 이거는 어떤 사람이 자, 창을 팔고 있으면서 옛날에는 전쟁이 중국에서 춘추시대 때 전쟁이 맨날 일어나고 있으니까 자, 어떤 사람이 전쟁을 위하여서 무기를 팔고 있는데 나 자신을 지키기 위하여서도 무기 하나는 있어야지 언제 적군이 쳐들어올지 모르니까 나 자신 우리 가족을 지키기 위해서도 무기는 좀 있어야 돼. 그래서 창을 파니까 사람들이 막 사갔는데 뭐라고 하면서 창을 파냐 하면은 이 창으로 말할 것 같으면 이 세상에서 못 뚫는 방패가 없다는 거야. 어떤 방패로라도 이렇게 막으면은 이 창으로 찔러서 찌르고 그 적군을 죽일 수 있다는 거야. 그러니까 아주 좋은 창이다 이러니까 사람들이 막 너도 나도 하고 창을 사가는 거야. 그 다음에는 방패를, 자, 창으로 적군이 나를 찌르려 하면은 방패로 이렇게 탕 막아야 되겠죠. 이거 막지 않으면은 나를 찔러서 죽을 수 있잖아. 그러니까 적군이 찌르려고 하면은 창 하고 이렇게 막아야 된단 말이야. 자, 막아야지 되는데 이 사람이 팔면서 뭐라고 하냐면은 이 방패로 말할 것 같으면은 이 세상에서 어떤 창으로 찌르더라도 창 하고 막아버린다 이러는 거야. 그러면은 이거는 막아버리니까 나는 적군에게 찔리지 않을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사람들이 막 와 좋은 거네 하고 막 사가는 거야. 그랬더니 그 옆에서 선비가 가만히 듣고 있다가 그러면은 이 창으로 이 방패를 찌르면은 어떻게 되느냐 이러는 거야. 자, 그러면은 이 창을 팔면서 뭐라고 그랬어요? 이 세상에서 못 뚫는 방패가 없다 그랬으니까 얘는 얘를 뚫어야 되죠. 그러는데 또 뭐라고 했냐 하면은 얘는 어떤 창으로 찌르더라도 다 막는다고 그랬잖아. 그럼 뭐 얘가 얘를 뚫으면은 얘는 막는다 그랬는 거 못 막는 거가 되죠. 얘가 얘를 못 뚫으면은 뚫지 못하는 방패가 없다 그랬는데 그러면은 얘네들 둘이가 하면은 말이 안 되는 거잖아. 그래서 우리가 앞뒤 말이 안 맞는 말을 할 때는 이거를 모순이라고 그럽니다. 말이 안 되는 거 할 때. 자, 두 번씩 읽습니다. 시작.
지부 지부 지주 지주 나.